오케이. 아, 좋아. 좋아. 아, 나이스. 얼굴 페이스 높고 얼굴 빡. 아, 좋아, 좋아.
아니 그런 주먹으로 날 못 이기지. 내 주변 키가 백팔십 도야. 어디서 주먹이 날아오는지.
덥습니다.
근데 멋있습니다. 우리 종현이 여기. 괜찮으면 다행이고.
아니, 아니 이게 피하면서
정수리 맞아서 안전해요. 어머! 하나 주먹으로 친 느낌이 아니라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어, 손바닥으로 이렇게 때려 도망가. 아, 바로, 바로 가겠습니다. 가죠. 예.
어,
괜찮아요. 예.
아 잠깐만, 나 헷갈려.
연습하고 시작. 어, 여기, 여기 조심해. 여기 조심해. 여기, 어. 아, 어, 오케이, 여기까지. 가겠습니다. 진짜 미안해.
진짜 진짜 미안해.
돌아왔어. 아, 너 괜찮아, 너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. 아니 이거 진짜 진짜 미안해요, 진짜.
지금 긴장이야? 괜찮아.
어, 머리 되게 지금 지금 되게 청춘형 같아.
자체로 끌고 착해 보인다. 발레리나 이런 거 역할 잘 어울릴 것 같아.
잘 어울려.
몸이 먼저 나가는 거야. 어, 지금 나쁘지 않아. 지금 나, 지금 나쁘지 않고 주먹만 좀 낮춰. 주먹 이게 뒤로, 이게 뒤로.
시작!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앞감정, 그 다음에 어 이렇게.
아, 종현이 형 너무 좋아요.
바로 다시 하겠습니다.
화이팅! 화이팅!
그냥 안 봐도 비디오 난. 그러니까 펀치가 제대로 안 먹혔겠지.
내가 김경사를 이길 수 있는 비책을 하나 알려줄까?
너는 이 손이 못 들어오게 배랑 배랑 바닥을 그러니까 그치. 아니야. 이게 그러면 안 된다.
이렇게 보자마자.
오케이 오케이.
그러니까 막 아! 막 하고.
아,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어디? 왼쪽. 하나, 둘, 오른쪽. 어떠냐? 아, 잠깐만. 이게 무슨 이게 무슨? 아, 안 돼, 안 돼. 어디가?
이게 재밌다, 이게 재밌어. 금방 재밌어.
그냥 좀 몸 상태가 안 좋은데 경기 중에 그랬다라는 느낌으로 가야 얘가 앞으로 계속 주먹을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어, 그래서 약간 그 연기를 좀 해줘야 돼.
오케이. 그래야 내가 진짜 맞는 것처럼 느껴지네.
이거 저 괜찮, 괜찮.
아, 괜찮아요.
저 이런 불러야 되는 거 아니죠?
한번 가볼게요.
여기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저는
고마워, 진짜.
저를 살려, 저를 살려주셔서 다시 나올 수 있도록.
네, 안녕하십니까. 배우 이정하입니다. 저는 굿보이에서 경일 역할을 맡고 열심히 촬영 중에 있습니다. 굿보이라는 작품을 봤을 때 너무 재밌었고요. 이런 기회가 생겨서 또 감사하면서도 심지어 제가 ParkBoGum 선배님을 정말 어릴 때부터 너무 좋아했거든요. 그래서 바로 <laughs> 형님과 호흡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에 주저없이 도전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저는 비록 짧게 나오지만 저희 굿보이 열심히 찍고 있으니까요. 저희들의 열정에 많은 성원과 관심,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굿보이 파이팅!